형, 이제 우리 어떡해요?
뭘 어떡해. 이거 타고 가면 되지.
아, 우리 거 아니잖아요.
야, 길거리에 있으면 다 우리 거야, 이 새끼야.
야, 병신아. 짜잔.
언제 훔쳤어?
간만에 사람 구실했네, 이 새끼.
야, 잠깐만. 근데 입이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야, 진정해.
아, 병원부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조용히 하고 후디에 타. 지현아, 입에 안고 뒤에 타.
야, 안나, 너 괜찮냐?
응. 근데 나 가다 토할지도 몰라.
Je me plonge à l'envers, attiré par l'extase. Un tourbillon vert illumine les sirènes. Le reflet des flambeaux dans le vomi turquoise. Le plus beau des voyages, c'est la fête foraine. Le plus beau des voyages, c'est la fête foraine. Oh la fête foraine. Oh la fête foraine.
어? 야, 왜 이래?
야, 뭐야? 왜 섰어?
안나, 내려봐.
무슨 일이야?
아, 이거 고장난 거 같은데.
야, 여기 우리 전에 타투 받았던 거기 아니냐? 야,
태우! 이빈 어떡할라 그래?
야, 얘들아, 토끼야!
죽인다?
야, 아까처럼 타자.
오! 야, 된다! 오! 야, 간다!